안녕하세요. 장사맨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 장사맨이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종종 올리려고 노력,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새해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그 여러분들 지금 뭐 장사는 괜찮으세요? 저 장사맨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, 장사에 발목이 잡혀서 감옥같이 갇혀있는 여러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 역시도 그랬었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됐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장사는 어떤 것 같아요? 뭐 다들 잘 되세요? 뭐 잘 되시는 분들은 뭐 똑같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잘 되시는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, 뭐 중간 정도 매출인 분들이 매출이 떨어져서 뭐 중하로 떨어졌고요. 그리고 하급인 매출인 분들이 더 그 밑으로 떨어져서 뭐 폐업을 하게 됐고요. 그리고 중간 하셨던 분들이 뭐 아래로 내려가면서 뭐 이백만 원 벌었던 게 백만 원 벌고 거기서 더 떨어지면서 또 결국은 폐업을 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도 폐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, 자영업자분들은 너무 많은 기회를 놓치고 사는 것 같아요. 그냥 창살 없는 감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왜 그러냐면 저희는 매장에 출근해서 마감까지 그 틀 안에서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뭐 다른 거를 생각할 겨를도 없고요. 다른 걸 생각하려면 뭐 생각할 겨를이 없는 게 아니고 생각이 할 수 있지만, 뭐 매장에 나오는 순간 그 기가 빠진 거죠. 그 장사가 안 된 스트레스, 고민 때문에 뭐 다른 거를 주치적으로 뭐 도전해 볼 엄두도 안 나고, 그렇다고 가게를 비울 수도 없고요. 폐업을 할 수도 없고, 양면의 날이 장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장사가 아니었다면 예전에 다녔던 직장을 뭐 다시 다녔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나요? 그리고 예전에 내가 갖고 있었던 기술을 가지고 이런 일을 했었으면 지금쯤 뭐 더 잘 됐을 수도 있었을 테고, 지금 뭐 어떻게 보면 트렌드에 맞는 그런 전문직이라든지 기술을 배워서 했었다면 장사보다도 좀 더 많은 돈을 벌고 안정적이고 자리를 잡지 않았었을까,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저 장사맨도 지금 사 개월 정도 영상을 업로드를 안 했었는데 사 개월 정도 잠깐 이탈을 했었어요. 그 아시는 분을 통해서 그 아파트라든지 상가 뭐 그런 거를 파는 거죠. 분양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분양 상담 같은 일을 했었는데, 분양 상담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정말로 많이 번들, 많이 버시는 분들은 뭐 억대도 벌더라고요. 다 그것도 운칠기삼이라고 운이 있어야 되지만 그런 것도 하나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을 건데, 예전에 가게에 묶여 있고 그런 생각이 뭐 시야가 좁아짐으로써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놓쳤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렇다고 저희가 어, 후회를 하면은 뭐 어떡하겠습니까? 저희가 다 판단을 내리고 결정을 내려서 지금 장사를 시작을 한 거잖아요. 그리고 다 큰 성인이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끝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요. 저희 매장에 있어서는 뭐 모든 기회비용을 놓쳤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어, 더 큰 기회를 잡기 위해서 창업을 했고 장사를 시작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후회를 하면은 안 되죠. 후회를 하면 안 되지만 안 되는 거는 어떤 누가도 맞잖아요. 뭐 저 역시도 안 돼서 많은 뭐 창업도 해보고 뭐 폐업도 해보고 뭐 안 되는 거는 뭐 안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뭐 매장에서 기빠지고 있으라는 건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안 되는 거를 과감히 접을 수 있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다고 뭐 굳이 바로 접으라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어, 저희가 장사를 접었었을 때 제이의 인생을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렇듯이 뭐 매장에서 손님이 있을 때는 뭐 당연히 집중을 하고 요리 연구를 하고 뭐 서비스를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만, 그렇지 않는 남는 시간에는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한 번 정도 노력을 해보고 설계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뭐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 감옥을 언젠가는 나오는 날이 있겠죠. 기분 좋게 권리금 뭐 많이 받고 나오면 좋지만, 그렇지 않고 나와도 인생 뭐 포기하지 않고 거기에서부터 새로 출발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새로 출발할 수 있는 뭐 원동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준비 공부는 그냥 매장에서라도 저희가 뭐 장사를 해서 못했던 걸 만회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요즘 베트남의 인기라면 베트남어라도 뭐 공부를 해서 베트남에서 가이드라든지 아니면 뭐 베트남 말을 잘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트렌드를 쫓아가가지고 거기서 장사를 해도 되고, 아니면은 뭐 거기에 맞는 뭔가를 뭐 도전을 뭐 창업이 굳이 아니더라도 이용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. 그런 것도 있고, 뭐 전문 직종이라든지 요즘 뭐 유, 유망 뭐 직종이라든지 그런 거 공부를 해도 되고, 뭐 저희가 찾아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일은 많을 것 같아요. 뭐 아나 지금 뭐 매장에 있으면서 공부를 해서 뭐 어떤 전문직이라든지 뭐 어떤 자격증을 따서 뭐 도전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나열을 못 하겠네요. 그런 일들을 지금이라도 좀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저 장사맨은 하고 있습니다. 뭐 장사를 오 년, 십 년 평생 하면은 좋은 거죠. 그만큼 장사가 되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, 그렇지 못한 분들은 지금이라도 매장에서 제이의 인생을, 장사 다음에 제삼의 인생이 될 수도 있지만 장사 다음에 인생을 설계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창살 없는 감옥에 갇혀 있는 건 뭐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. 뭐 그걸 뭐 빠져나올 수 있는 분도 있겠죠. 뭐 과감히 뭐 모든 걸 정리해서 뭐 탈출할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, 그렇지 않은 분들은 뭐 기회를 봐서 뭐 매장을 잘 치고 빠진다든지 그럴 기회가 뭐 그런 기회 뭐 치-, 뭐 나오는 것도 장사의 기술입니다. 잘 나오는 것도 기술이기 때문에 장사가 되든 안 되든 뭐 권리금이라든지 처-, 최소한의 자기의 그거는 받고 이-, 받고 나올 수 있도록 그것도 노력을 해보셔야 되고, 그리고 각자 다 장사가 전부가 아니잖아요. 요즘 같은 어려울 때는 다른 삶도 한 번 정도 다 그 먼저 고민을 해보고 열심히 그 다른 삶을 제이 제 다른 삶을 뭐 기획을 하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말이 뭐 계속 반복이 되는데, 그만큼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 새해에는 뭐 장사한다고 해서 장사에서 뭐 꽃 빠지고 뭐 기 빠져가지고 계속 거기서 고민하면 끝도 없습니다. 고민에 고민을 물고 하면은 뭐 아무것도 안 되니까 뭐 화이팅 하시고, 안 되는 매장 뭐 과감히 다음 사-, 뭐 다음, 다음 뭐 아이템으로 해서 돈을 벌겠다. 다시 장사하실 분은 그렇게 하고, 아니면 난 어떤 전문 직종을 하면 뭐 전문 직종도 도전을 해보겠다. 그런 인생을 한번 설계를 해보십시오. 저 장사맨도 뭐 똑같습니다. 지금 저 하는 뭐 장사도 다 그냥 똑같이 뭐 요즘 뭐 안 좋으면 다 같이 안 좋겠죠. 그리고 프랜차이즈 하는 것도 그렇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노력하시고, 저 장사맨도 올해는 뭐 굳이 장사가 아니어도 다른 분야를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른 뭐 그렇죠.
다른 삶을 한번 저도 살고 싶어서 너무 장사에 대한 스트레스도 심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기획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저 장사맨이 뭐 두서없이 영상을 남겼습니다. 뭐 이제까지 뭐 이 영상을 풀로 <laughs> 시청해 주신 분들은 제가 뭐 말이 뭐 이렇게 뭐 동문서다 뭐, 뭐 그렇죠, 막 왔다 갔다 하고 너무 사 개월 만에 영상을 남겼더니 뭐 정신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말한 취지를 잘 파악하셔서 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이천이십 년 그냥 매장에서 기빠지지 마시고 뭐 하나라도 갖고 갈 수 있게끔 노력하십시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이천이십 년 힘내십시오. 화이팅! 싸워서 이깁시다.